와, 진짜 내렸다. 이것도 살아있다. 아, 저번 주보다 많이 내렸다.
육만 원까지 가던 새우 이게.
그렇죠.
예.
어, 좋다.
좋아요, 이만 원짜리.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생새우를 이렇게.
여덟 시에.
음.
자, 이번 쌀이는 이게 끝이에요. 만 원 가져가요, 만 원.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소래포구 물때 맞춰 왔는데요. 야, 오늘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은데요. 어떠한 수산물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야, 오늘도 생새우 많이 나왔네. 여기 더 살아있다.
다 살아있어요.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이만 원.
이만 원? 어.
네, 삼만 원짜리 이만 원씩 드리는 거.
아, 참, 방금 들어왔나 보다.
네.
야, 생새우 키로에 이만 원. 가격 확실히 내렸습니다. 오늘은 다리 움직임 보이시죠? 이렇게 생생 싱싱한 새우를 지금 키로에 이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꽃게 싱싱하다. 야, 오늘도 장어가 이렇게 푸짐하게 나왔네. 야, 이게 만 원이야. <laughs> 아구 찌끄레기. 여러분들 이렇게 푸짐한 아구가 만 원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생새우는 키로에 이만 원인데 굉장히 싱싱합니다. 와, 정말 생새우가 진짜 좋다. 사장님, 오늘 생새우 얼마예요?
삼만 원, 이런 거는 한 마리에 사만 원.
삼만 원. 한 마리에 사만 원.
예.
어, 어, 새우가 이제 좀 많이 내렸구나.
예, 예.
어, 생새우가 지금 한 마리에 사만 원이면 가격 좋네요. 야, 꽃게 푸짐하다. 꽃게는 얼마예요? 키로에 만 원. 야, 알이 꽉 차 있는 꽃게 키로에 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정말 사람들이 많고 새우가 좋습니다. 와, 진짜 완전 좋다. 아, 여러분들.
키로에 사만 원. 키로에 사만 원.
와, 진짜 싱싱하네요. 여러분들 지금 생새우가 상태가 너무 좋아서 제가 영상 오늘 찍자마자 바로 업로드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할게요. 야, 여러분들 오늘 보이시죠? 소래포구 난전시장에 오늘 꽃게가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를 사서 거기 가서 포장해달라고 하면 된다고.
아, 보이시죠 여러분들? 꽃게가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씩입니다. 오늘 키로에 칠천 원짜리 꽃게. 와, 굉장하네요. 제가 오늘 영상 너무 좋아서 바로 실시간으로 편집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생새우 완전 진짜 물때가 좋으니까 이렇게 싱싱한 생새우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갯가재, 꽃게, 갑오징어. 와, 갑오징어 한 채 반에 만 원. 횟감들도 많이 나왔다. 농어. 어.
야, 이거 농어가 진짜 좋다. 물메기, 뭐 간재미까지 푸짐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보이시죠? 생새우가 이전보다 가격을 많이 내렸습니다.
다 함께해요.
아, 꽃게.
꽃게 다 이렇게 좋아.
음,
만 삼천 원 팔던 거 만 원씩 파는 거야.
만 원씩. 푸짐하네요.
만 원짜리 내가 삼 킬로그램 이만 원 드릴게요.
오늘 꽃게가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어. 지금 이렇게 소래포구 난전시장에는 갑오징어부터 꽃게, 게까지 뭐 푸짐하게 나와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라, 망둥어, 한 채 반에 만 원. 이렇게 푸짐한 꽃게가 키로에 만 원씩입니다.
오늘 잡은 거 아침 여덟 시에.
음,
자, 이번 쌀이는 이게 끝이에요. 만 원 가져가요, 만 원.
아,
만 원이에요, 만 원. 삼천 원 어디 유튜브야?
전 아무것도 안 해요.
못 찍는데.
<laughs> 야, 오늘은 이렇게 생새우가 많이 나왔는데 가격대를 많이 내린 것 같습니다. 야, 이건 섞여 있는 새우. 아, 아, 새우.
만 원, 이만 원이에요.
오늘 새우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요거는 만 원이고 키로에.
키로에 만 원.
예, 요건 만 원 키로에.
아, 많이 내렸다. 이것도 살아있다.
예, 다 살았어요.
어, 만 원씩이야?
만 원씩 이거는.
어, 아, 살짝 섞여 있어서 이만 오천 원.
요거는 이만 원이에요, 키로에. 요거는 키로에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뽀얗고 좋은 거 이만 오천 원.
저번 주보다 많이 내렸다.
육만 원까지 갔던 새우 이게.
그쵸?
예, 이만 오천 원 드려요.
어, 제일 비싼 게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이거 이만 원이고.
이만 원짜리. 이만 원짜리도 야, 좋다.
아, 좋아요. 이만 원짜리.
아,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생새우를 이렇게 삼만 원에서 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 만 원짜리 좋아요. 갈아서 사 킬로그램에.
아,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
예, 키로에 만 원이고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
이게 최고다.
어머니 드릴까요? 이것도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에요.
지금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까지 이렇게 내리고 있으니까 빨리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키로에 만 원이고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 새우 좋아요.
지금 소래포구 난전시장에는 이렇게 싱싱한 새우가 나와 있으니까 방랑자 채널의 최고의 장점인 실시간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영상 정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새우 구매하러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물메기, 갑오징어, 간재미 뭐 수산물로 가득하네요. 야, 여러분 보이시죠? 소래포구 난전시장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진짜 많은 분들이 시간 물때 맞춰 오셨네요. 오늘은 생새우가 진짜 많이 나왔다. 네. 와, 생새우 푸짐하네요. 가게마다 이렇게 새우가 많이 나왔으니까 영상 보시고 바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다 살아, 다 살아있다. 야, 소래포구 난전시장은 이렇게 활기찬 어시장으로서 자연산 수산물을 바로 배에서 내려서 직거래로 파는 거로 유명합니다. 야, 알이 꽉 찼다. 소래 굉장히 좋네요. 오늘 소래포구 난전시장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아, 간재미, 대야, 장대, 뭐 진짜 없는 게 없네요 정말. 꼭 꽉 찬 꽃게가 키로에 만 원. 갑오징어도 이런 것도 진짜 안주해도 좋겠다. 푸짐하네요. 오늘은 사람들이 많이 평일이하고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지금 오시면 생새우를 푸짐하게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야, 낙지 이거는 진짜 문어만 하다. 머리가 하, 여러분들 보이시죠? 싱싱한 낙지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와, 알이 꽉 찼구나. 아, 소래포구 난전시장 만원, 만원, 만원 한 장이면 이렇게 푸짐하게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키로에 만 원이에요.
생새우가 이렇게 사이즈 좋은데 키로에 만원씩입니다. 오늘은 꽃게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여기 사람들 굉장히 많이 모여있네요.
이만 오천 원, 오만 원, 사만 원, 그래 봐, 오만 원.
꽃게로 가득하다.
새우 이거 한 마리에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오늘은 생새우와 꽃게, 뭐 수산물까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으니까 영상 오늘 보시고 바로 오시면 이렇게 싱싱한 생새우를 삼 킬로그램에 이만 원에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건 마음인데 우리는 이런 거 갈아서 해요.
어, 어, 싱싱하다. 가게마다 꽃게, 꽃게 만원, 꽃게 만원씩. 오늘 꽃게가 굉장히 좋네요. 아, 사람도 보이시죠 여러분들? 엄청 많이 모여 있습니다. 어, 낙지. 쭈꾸미도 나왔다. 쭈꾸미는 얼마씩이에요, 사장님? 아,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쭈꾸미, 낙지 뭐 푸짐하게 판매하고 있네요. 야, 돌게 좋다. 여러분 돌게 보이시나요? 살아있는 거? 금방 잡힌 것 같아. 돌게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꽃게 싱싱하네요. 장어 싱싱하다. 오.
한 마리 더 얹어 드릴게요.
음, 장어 이렇게 판매하고 있네요.
만 원씩.
와, 꽃게
아니야, 삼 킬로에 이만 오천 원.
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 여러분들 보이시죠? 소래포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지금 바로 편집해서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업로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